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립밤 리뷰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지고 입술이 또 건조해지는 계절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립밤이 정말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요즘에 립밤을 엄청 많이 찾게 되는데 괜찮은 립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제품은 마르시끄 세라마이드 립버터 밤이라고 되어 있어요. 마르시끄 3.6g 정도고요. 우리나라에서 만든 제품이에요. 우리나라 브랜드. 그러면은 빨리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색상은 세 가지 색상이에요. 무색, 투명색. 무색은 기본으로 있어야 될 것 같아서 1호 클리어 색상, 그리고 2호 샌드로즈. 이름만 들어도 어떤 색깔인지 좀 아시겠죠? 그리고 3호 크림 모브 색상, 이렇게 세 가지 제가 준비했습니다. 케이스는 반투명 케이스에 어렴풋하게 색상이 보이고 있습니다. 먼저 1번 뚜껑을 열고 보시면 딱 무난한 립밤 제형 뭔지 아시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 딱풀같이 생겼죠? 클리어 색상은 딱 봐도 아시겠지만 그냥 아무 색이 없는? 향은 되게 달달한 향이 나요. 먹고 싶을 정도로 솜사탕 같은. 그리고 보시면 립밤이 묽은 느낌보다는 발랐을 때 좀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버터밤이라고 했나봐요. 되게 보면은 반질반질해가지고 얇고 윤기가 나고 촉촉해집니다. 근데 되게 묽고 가벼운 느낌보다는 바르자마자 묵직해요. 되게 리치한 립밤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2번 샌드로즈 색상이고요. 제가 지금 혓바늘이 나가지고 발음이 조금 셀 수가 있는 걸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얘는 약간 말린 장미빛 느낌.
예쁘죠? 발색 되게 잘 되죠? 립밤 치고는 발색이 되게 예쁘게 잘 되는 편입니다. 과하지 않게 붉은기가 도는 말린 장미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색상 되게 발색이 잘 되고 느낌입니다. 맑고 미끄덩미끄덩 거리는 립밤이 아니고 거의 립스틱 같은데 되게 묵직하면서 오일리한데 적당히 이렇게 좀 뻑뻑한 느낌의 립밤. 자, 3번 크림 모브. 2번 샌드로즈가 약간 붉은기가 있었다면 얘는 약간 오렌지빛, 코랄빛이 도는 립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코랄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바를 때 되게 쓱 지나가는 게 아니고 되게 묵직하게 발리는 느낌, 되게 리치한 느낌. 막상 입술에 올리잖아요? 그럼 본인의 입술 색이 있기 때문에 요것들보다는 더 발색이 덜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본인 입술 색에 살짝 얹어지는 느낌, 요런 코랄 느낌, 핑크 느낌만 살짝 덮여진다는 생각으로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색깔 너무 예쁘죠? 그래서 딱딱 필요한 정말 핑크 계열, 핑크 레드 계열, 그 다음에 코랄 계열 해가지고 요 세 가지 색상 있으면 무난하게 언제 어디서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즘 저도 겨울에는 확실히 립 제품을 거의 저는 색상이 있는 립밤을 바르거든요. 펄은 전혀 없고요. 펄감 없고 그냥 이렇게 반질반질 근데 되게 묽지 않은 뻑뻑한 버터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코랄도 되게 예쁘죠? 개인적으로 저는 붉은빛보다는 코랄빛이 조금 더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쨍한 코랄이 아니고 살짝 무거운 코랄 느낌입니다.